3.1운동 이후 두만강변 국경지역엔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기 시작했다. 당시 일본의 국경수비대는 만주에서 활동하는 무장 독립군의 주요 표적이었다. 독립군은 수시로 국경을 넘어 국내 진공작전을 펼쳤다. 두만강 접경도시 도문. 강폭 좁은 두만강을 사이에 두고 중국과 북한이 국경을 맞대고 있는 두만강 일대 무역과 교통의 중심지다. 도문시 서남쪽 일광산에 오르면 중국과 북한의 국경지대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다. 1920년 6월 4일 새벽, 두만강을 건넌 독립군들은 강양동 일제헌병 순찰대를 격파하고 돌아왔다.
그리고 저기 철로 옆에 있는 저 마리가 강양동입니다. 요 지역이가 바로 봉오동 전투의 시발점이라고 할 수 있는 전적구역이죠. 그래서 이 추격대들이 두 갈래로 나눠서 구한산을 해가지고 봉오동으로 진격해서 그 토벌대들이 봉오동에서 다시 접전을 벌립니다.
두만강 건너 동쪽으로 보이는 강양동 마을. 당시 독립군에 의해 습격을 당했던 일제의 초소가 지금은 기차역으로 들어서 있다. 1920년 우리나라 항일 무장투쟁의 첫 승리를 거둔 봉오동 전투 현장은 지금은 댐이 세워지면서 대부분 물속에 잠겼다. 취재진은 차가 겨우 다니는 좁은 길을 따라 봉오동 전적지를 향해 달렸다. 한 세기 전 격전의 장소는 인적이 끊기고 길이 지워져 찾아가기 험난한 곳으로 변해 있었다.
걸어서 이 산골을 걸어서
전부 걸어서 왔죠.
봉오동 저수지에서 출발한 지 3시간여 만에 격전의 현장에 도착했다.
호재까지 전부 여기 이곳이가 전적지입니다. 상촌 중심지 이곳이 전적지입니다.
아, 이 평지 쪽이요.
예, 예, 이게 평지 쪽이고 여기가 더 시루 보이고 이게 홍범도 장군이.
독립군의 대대적인 기습을 받은 일제는 삼둔자 전투의 참패를 서력하고 독립군을 토벌하기 위해 250여 명의 월강 추격대 병력을 편성해 반격에 나섰다. 당시 북만주에서 활동하던 홍범도의 대한독립군과 안무와 최진동의 독립군 부대는 연합작전을 펼치며 일본군을 유인해 몰살시켰다.
봉오동 전투는 첫 무장 독립투쟁론을 실천에 옮긴 전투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가 무오독립선언으로부터 혈탄 투쟁을 호소하던 그것을 봉오동 전투에서 정말 대일작전을 무장으로서 보여준 첫 승첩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봉오동 전투가 여러 독립운동 단체들이 통합운동을 통해서 힘을 모아서 일제를 일망타진한 그 첫 전투라는 의미에서도 아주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1920년 6월 4일 독립군 연합부대에 대패한 일본군 지휘관 야스카와 소좌는 만주벌 독립전사들의 활약상을 전투보고서에 기록으로 남겼다. 독립신문은 봉오동 전투의 첫 승전보를 타전했다. 적군 사망자 157명, 부상자 300여 명의 대승이었다.